오늘은 사진 찍는 걸 배웠어요. 그래서 기록 겸 남겨봅니다. 왜이 한밤 중에 이걸 붙들고 이렇게 씨름하고 있을까요? 내 네, 새로운 것을 보면 그냥 관심이 가서 푹 빠져버려요. 그때만큼은 정말 그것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갈피를 못 잡아서 우왕좌왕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볼 거예요. 그럼 돼요 언젠가. 그럼 이만 안녕.